네, 안녕하십니까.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아, 저는 운정 신도시에 나와 있고요. 아, 지금 이제 앞에 보이시는 이제 공사 현장은 아, 힐스테이트 더 운정입니다. 아, 이제, 이제 분양 그 당시에 한, 한 십사, 오 층 정도, 어, 이렇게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이 보였었는데, 아, 지금은 이제 한 이십 층이 좀 넘게, 아, 지금 건물이 좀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아, 하지만 이십 층 넘게 됐더라도 아직, 아직 절반 정도밖에 안 된 거죠. 예, 그래서 최고 높이 이제 사십구 층으로 지어지는, 아, 이제 운정신도시 이제 랜드마크, 아, 이제, 아, 이제 복합단지입니다. 아, 그래서, 아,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오피스텔 이천육백육십구 세대와, 아, 이제 주상복합 아파트 이제 칠백사십사 세대로 삼천사백십삼 세대의, 아, 이제 대단지, 아, 이제 주상복합 대단지인데요. 아, 여기 이제 특징은 지금 저렇게, 저기 이제 뻘겋게 보이시는 에이치빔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시잖아요. 저기가 바로 이제 스타필드 빌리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운정, 아, 이 파주에, 아, 최초로, 어, 이제 백화점급의 이런 대형 쇼핑몰이, 아, 들어오는 그 장소, 어, 바로 이제, 아, 여기, 아, 운정 신도시 이제 와동동이 되겠습니다. 그 와동동 중에서도, 어, 힐스테이트더운정, 아, 그 단지 안에 이제 조성이 된다고, 어, 보시면 되겠고요. 아, 그래서 이제, 아, 이 힐스테이트 더 운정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아, 이제 준공이 이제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입주가 이제, 아, 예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스타필드 빌리지는 이천이십오 년 이제 시월 이제 오픈 예정입니다. 아, 하지만 이제, 이제 성황리에, 아, 굉장히 뜨거운 열기 속에, 아, 이제 다 완판이 됐죠. 예, 이제 분양이 좀 완판이 됐고, 어, 아, 지금도 이제 그렇지만, 아, 추후에 점점 이제 완성돼가는 모습이 보이면 이 이제 운정 신도시의, 아, 이제, 이제 대장, 아, 부동산으로서, 아, 또 주변의 또 시세를, 아, 이끌어 나갈, 아, 그런 이제 대장 부동산이 바로, 어, 힐스테이트 더 운정이 되겠고요. 아, 오피스텔은 이제 한 팔억에서 구억, 아, 이제 주상복합 아파트는 한 칠억에서 팔억대로 해서, 아, 이제 분양이 이제, 아, 판이 됐는데, 아, 굉장히 뭐 스타필드 빌리지가 이제 오픈을 하고, 어, 예, 그래서 그 즈음이랑, 그다음에 이제 경의중앙선 운정역, 아, 또 역세권에 또 위치를 해 있고, 어, 그 다음에, 아, 이천이십육 년에 또 서해선, 아, 연장, 아, 그다음에 또 이천이십팔 년에, 아, 이제 지티엑스 에이, 아, 저 전구간 이제 개통, 어, 요런 것들이, 아, 다, 다 이제 내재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부동산 가치 상승에 대한, 아, 그런 청사진이 이제 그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캐치를 하신 분들은, 아, 요런 이제 부담을 이제 받으신 거고, 아, 거기다가 이제, 아, 금리까지, 아, 이제 인하 시그널이 나, 나오고 있는데, 아, 그 내년, 아, 이제 한 중반기, 아, 또 좀 해서, 어, 금리가 이제 어느 정도, 어, 까지 내려가나에 따라서, 어, 또 굉장히 또, 어, 이제 좋은, 아, 그런 호재거리가, 아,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운정신도시, 아, 이제 대장 아파트, 아, 그리고 이제 대장 복합단지, 이 대장 부동산 힐스테이트 더 운정은 이제, 이제 분양이 지금 완판이 됐죠. 그래서 여기 앞에 보이시는 모델하우스 보이시는데, 그래서 이제 백 퍼센트 분양 완료라는, 아, 이제 걸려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저기 이제 여기서 한 오 분 정도 거리입니다. 예, 오 분 정도 거리에 저 뒤에 이제 크레인 딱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제 거기가 바로, 아, 이제, 아, 운정, 아, 이제 푸르지오, 어, 이제 파크라인이 되겠습니다. 앞에 이제 지산초등학교가 보이는 있는데, 아, 여기가 이제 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 이제, 이제 배정, 아, 이제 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힐스테이트더운정, 이제 주상복합 아파트의 또 배정, 아, 이제 초등학교도 바로 이제 지산, 아, 지산 초등학교가 이제 되겠습니다. 자, 지산 초등학교 이제 앞쪽으로, 아, 저 뒤쪽에 뭐 힐스테이트더운정 공사 현장도 보이고 있고, 뭐 오피스텔 건물도 보이고 있는데, 아, 그런 이제 프라자 상가들이 많이 즐비해 있는 곳, 바로 여기가 이제 와동동 이제 상권이 되겠고요. 이게 이제 운정신도시에서 이제 와동동 상권은 가장 크게, 아, 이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제, 아, 형성되어 있던 뭐 이마트 상권, 이제 홈플러스 상권, 근데 야당역 상권에, 아, 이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상권을, 아, 아, 펼치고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이제 와동동, 어, 이제 상권이 되겠고요.
지산초등학교 앞에서, 아, 지금 이쪽으로 이제 이동을 했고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곳이 이제 운정 푸르지오 이제 파크라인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아, 이제 육백육십사 세대, 아, 이제 여섯 개 동으로 해서, 아, 이제 일 단지는 이제 팔십사 타입, 아, 아, 위주로 돼 있고요. 이제 이 단지는 아, 이제 백칠 타입으로 해서, 아, 형, 구성되어 있는, 아, 이제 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 이제 하이엔드 이제 오피스텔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파격적인 이제, 이제 분양 조건으로 해서, 아, 지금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아, 지금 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 아, 이제 관련돼서, 어, 이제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아, 지금 바로, 아, 딱 연락을 주시고, 아, 이제 좋은 기회에 이제 선점해 가시기를, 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